자, 조금 당황스러운 문제였어요. 오케이? 그 그림을 잘 그리면 되는데 특히 이거를 무슨 뭐 이차함수나 이상한 걸 생각하면서 망하게 돼요. 잘 보세요. 자, 일단 그림은 왼쪽은 쉽네, 그지? 오케이? 잘 봐. 오케이. 되게 신기한 문제였어. 3보다 작으면 이거래. 그럼 이거잖아. 잘 봐. 이렇게 3, 8, 오케이. 0 넣으면 1이고, 그지 안 그래? 그래서 이렇게 돼서, 오케이? 그치? 그치? 이렇게 되는 거야. 요, 그렇죠? 오케이. 좋아요. 여기 3 넣으면 똑같이 8이지, 그지? 그렇죠. 오케이. 좋아요. 근데 말이에요. 이거 잘 보세요. 이거 잘 보시면 얘랑 얘를 봤을 때 이게 있지. 공통인수 뭔지 모르는 4분의 1의 a제곱이 있는 거야. 오케이? 이게 있고요. 그럼 이게 4분의 1의 x, 너들 모르겠어. 오케이? 오랜만에 보니까 기억이 안 나요. 이렇게 돼요. 그렇죠? 좋아요. 그게 아니구만. 자, 뭔 소린가 하면 잘 봐. <clears throat> 이런 거야. Y좌표가 정수인 점 개수. 잘 봐. 여기 보이니? 이런 거지. 여기 이거 보이지? 8, 7, 6, 5, 4, 3, 2, 1. 끝났지? 이쪽은? 그지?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8개 있어. 그지? 안 그래? 오케이. 이쪽에서 지금 현재 8개가 있어. 오른쪽을 그려야 돼요. 근데 이상하지, 그지? 이렇게 되기 쉬워요. 이걸 일단 첫 번째 망한 거고요. 그게 아니야. 뭔가 하면 이거는 잘 봐. 얘는 그저 상수에 불과해. 얘는 뭔가 하면 이거야. 이게 아니라 y는 4분의 1 x. 그림 이거지? 그림 원래 이제 그래서 원래 요 모양이야. 오케이? 이거를 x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, y 방향으로 자식아 y 방향으로 얼만큼? 마이너스 4분의 1에 3 플러스 a 플러스 8만큼 이동한 거야. 오케이? 그러니까 이거를, 그러니까 a가 음수인가 봐, 그지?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, 그리고 이게 다 보니까 꽤 큰 이게 음수기 때문에 이게 꽤 큰 그가 되면서 꽤 큰 음수가 되는 거지, 그지 안 그래? 꽤 큰 그 음의 정수가 되는 거야. 절대값이 꽤 큰 음의 정수가 되는 거지. 오케이? 생각해. 오케이? 자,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, 이렇게. 오케이?
그 점근선 여기가 바로 여기가 얼마인가 하면 8 빼기 4분의 1에 3 플러스 a가 되는 거야. 요 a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끝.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도 지금 여기냐면 하나 해서 여기까지 딱 하면 몇 개 있는 거야? 여기까지 하면은 여기도 8개 있는 거지. 그지? 안 그래? 0까지 하면 있는 거지? 그리고 지금 몇 개 됐어? 16개 됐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여기 남은 거 몇 개 있으면 돼요. 여기에 7개 있으면 돼요. 7개. 그 얘기는 얘가 정수라면은 요게 얼마다? 마이너스 이게 마일 마7까지니까 마8이면 되는 거지. 안 그래? 그래서 얼마다 이것은 이게 되는 거야. 오케이? 그러니까 이거는 요거잖아, 그지? 즉 2는 요거잖아, 그지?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생각해. 오케이? 좋아요.